있잖아. 쿠이다오레, 쿠이다오레. 쿠이다오레 인형은 이거고, 이렇게 하면 이제 촬영이라고 표시가 뜨기 때문에 이걸 찍으시면 되는데, 위치는 위쪽에, 위쪽 길에서 중앙, 막 소텐보리 거리라고 돼 있는 이곳 중앙에서 현재 캐릭터 있는 위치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거 상점 가기 때문에 여기서 카메라를 열어서 찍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돌아가서 보상을 받으면 되겠죠.